그래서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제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 읽어드릴 종목은 모나리자입니다. 모나리자 수급 보시겠습니다. 모나리자 수급 보시게 되면 오늘 뭐 당일 어느 한쪽에 강하게 들어오진 않았어요. 누적수급도 없고 오늘 이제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강하게 올라갔다. 거래량이 계속 증가해야 올라간다는 얘기겠죠. 그 정도 관점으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일봉상으로 보시게 되면 이제 강하게 치고 넘어갔어요, 고점을. 근데 고점을 좀 안착해 줬으면 좋겠는데 밀렸기 때문에 요 구간, 제가 보는 구간은 요 정도, 여기 횡보한 구간의 저점 구간 있잖아요. 요 구간을 좀 지켜줘야 될 것 같아요. 그다음에 한 번 더 밀리게 된다면 이 정도 구간, 요 전저점 언저리 있는 구간, 그러니까 얘는 4,520원 구간을 일단 지켜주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많이 밀려도 4,180원은 이탈하지 말아야 된다. 그 정도 관점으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, 상방으로 보게 된다면 그냥 요 정도 N자형이 일단 기본 N자형이 돼요. 올라갔고 눌렸고 얼추 목표치를 줬다라고 가정을 하는 거거든요. 여기서 이제 튀면 현재 상태에서 분봉상으로 가서 보면 이게 거래량이 없던 종목이라 이슈가 있으면 막 튀는 종목이라 펄프 쪽에 조심하셔야 돼요. 여기가 일단 저항이고 요 구간 정도가 일단 저항이라고 좀 잡아 놓을게요. 4,690원, 그다음에 5,000원 정도가 일단 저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좋은 쪽으로 얘기하면 그냥 넘어가는 건데, 넘어가서 요 고점 맞고 두들겨 맞고 여기 지켜주고 요런 N자형 생기면 요 고점 눌렸을 때 이 고점 다시 지켜줘야 되겠죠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올라가고 눌리고 여기 지켜주고, 그러면은 여기서 이렇게 올라오고 이런 식으로 가는 게 이쪽에서 가는 N자형 정도. 그러니까 크게 보면 뭐 이쪽 이런 N자형도 나와요. 그러니까 좀 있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하방으로 봤을 때는 현재 상태에서 30분 봉상으로 밀리면 그냥 이런 식으로 4,000원까지 밀릴 수 있네요. 여기 내려오기 전에 지지라인이 좀 강한 구간은 요 구간하고 요 정도 구간이 지지라인이 좀 강할 것 같아요. 4,275원, 4,180원 정도? 이 정도 구간이 지지라인이 좀 강하다고 보시면 돼요. 이번 N자형은 요 4,000원까지 빠질 수 있고, 그 정도 관점으로 말씀드릴게요. 그리고 얘는 올라가려면 요 추세선 이탈하지 말아야 되겠죠. 그러니까 얼추 뭐 62선이나 4,275원을 웬만하면 이탈하지 않고 넘어가야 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제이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